안녕하십니까? 데살로니가 전서 스물여덟 번째 시간, 재림을 준비하는 것은 세상의 평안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재림을 준비하는 것은 세상의 평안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앎이라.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 때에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저희에게 이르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두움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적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성도는 재림의 날을 결코 잊지 않아야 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를 마무리하며 다시 한 번 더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가 되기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 절에 이야기하는 것과 같이 때와 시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인지보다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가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입니다. 마지막이 가까웠던 그렇지 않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재림을 준비하고 있는가, 만약 준비한다면 준비란 것이 무엇인가 라고 묵상하며 생각하고 고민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로서 가지고 있어야 할 마음가짐에 대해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항상 준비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이 절입니다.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앎이라. 미룰 수 없는 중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빠뜨리지 않아야 하는 일도 있을 것입니다. 생명과 관련된 일, 숨을 쉬는 일, 밥을 먹는 일 등은 결코 빠뜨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재림을 준비하는 일 역시 매일 매순간 우리가 결코 잊지 않아야 할 일입니다. 바울은 그날이 특별히 도적같이 임한다고 말하며 항상 우리가 준비되어 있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언제 우리에게 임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언제인지 집중하지 않고 항상 준비되어 있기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 준비된 성도에게는 재림은 두려운 일이 아닌 언제나 기대되는 날이 될 것입니다. 주의 재림이 곧 있을 것입니다. 잘 준비된 성도로서 재림을 항상 기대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세상의 평안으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삼 절입니다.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 때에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저희에게 이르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평안은 하나님 안에서의 평안이 아닙니다. 마치 노아의 홍수 때나 소돔과 고모라의 때처럼 세상적으로 풍부하고 세상적으로 평안한 시대를 이야기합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느껴지고 모든 것이 평안하게 느껴지며 세상의 것이 나를 완전하게 지켜줄 것 같이 느껴질 때를 조심해야 합니다. 기도하기를 게을리하게 되고 하나님 바라보기를 게을리하게 될 때를 조심해야 합니다. 말씀을 읽는 것보다 다른 것 보기를 즐거워하고 성령의 위로보다 다른 즐거움으로 위로를 찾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보다 세상의 부와 명예와 존경과 인정을 더 만족하게 여기는 것으로부터 조심해야 합니다. 세상이 평안하고 세상이 안전하다고 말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재림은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무시할 수 있는 사건도 결코 아닙니다. 오늘 재림을 위해 세상의 평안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과 평안을 더 간절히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빛 가운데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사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두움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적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바울은 재림을 준비하는 마음 자세에 대해서 말하며 내가 빛 가운데 있는가를 항상 돌아보라고 말합니다. 결국 지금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가 재림을 준비하는 핵심이 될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 안에 있지 못하고 어두움 가운데 있다면 영적으로 무지하며 영적으로 무감각해지며 도덕적으로 무뎌지고 무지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할 것이고 재림의 때를 준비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어두움을 벗고 빛 가운데로 나아가야 합니다. 세상 속으로부터 예수님 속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생각과 행동과 품성과 삶의 목표와 삶의 방향이 예수님 안에 있는지 돌아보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만약에 혹시 그렇지 못하다면 성령을 구하고 예수님 안에서의 삶을 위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재림을 준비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평안이 아닌 하늘의 평안을 사모해야 합니다. 빛 가운데 있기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청년, 학생, 어린이를 위해 간절히 기도 부탁드립니다. 재림을 항상 준비하며 세상의 평안보다 하늘의 평안을 사모하며 그리스도의 빛 가운데 살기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